믿음이라는 세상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 정직의 바다입니다. 마음을 모은 두 손 한결같은 믿음이 당신을 향합니다. 사람이 참 맑게 흘러갑니다. CN라이프 상조 1588-4412.
어디선가 농촌에서 무슨 일이 생기면 농촌 일손돕기
곧 프로젝트
품앗이! 아우 아우 멋있어 멋있어.
아우 아, 우리 그나저나 지금 뭐지 지금?
네.
뭐야? 왜 이렇게 입고 오라는 거야 지금?
아유, 정장
이게 왜 이렇게 입고 오라는 거야 지금? 뭐야 지금?
기억 안 나나? 기억 안 나? 첫 우리가 품앗이를 처음에 시작했을 그 당시 기억 안 나나? 이 의상이 기억 안 나?
그렇지. 우리 처음에는 이렇게 입었지.
내가 당신한테 이 옷 입고 오라는 이유가 있었잖아.
아, 그랬구나. 우리 처음에 시작할 때.
야, 그렇지.
근데 그 처음 시작한 거하고 저 무슨 상관이에요?
이제 100회를, 저 100회 특집이니까. 100회 오늘 100회 가겠나?
오늘 100회였구나.
모르는 척 하지 마.
아, 어느새 우리가 100회를 많이 했다.
아이, 알았잖아. 그렇습니다.
야, 이거 정말 대단한 거예요.
정말 열심히 달려왔어.
예.
정말 제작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그러나 우리도 고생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우리보다도 고생한 분들이 있어요. 누굽니까?
뭐 많은 분들, 뭐 봉사자분들도 오셨고, 글자로 뭐 이장단부터 해서 많은 분들이 저희를 도와주셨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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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분들이 없었다면 저희 100회는 없었습니다.
네, 그럼요.
품앗이는 없었어요.
네.
이제는 품앗이를 모르는 분들이 없어요. 농촌 일손 돕기 하는 그 품앗이. 맞아! 맞아! 거기! 정말 좋은 일 많이 하더라. 이런 말 많이 들었잖아요, 우리가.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제 뭐 100회라고 하니까 정말 이게 농촌의 어떤 실상들, 그다음에 농촌의 어려웠던 모든 것들, 그다음에 농촌이 또 이게 어떻게 또 돌아가는지를 제가 또 많이 또 배웠고 좀 감동을 갖고 안고서 이렇게 지금까지 일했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100회 했다니까, 아, 정말 형 말대로 감격스럽네요.
예. 그렇죠. 그래. 네. 그래요. 나는 감격이야.
예.
정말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봉사를 많이 했는데 그 중에서 뭐 생각나는 거 있어?
저는 우리 그 MC들 5명, 5명이 딱 동시에 나와서 역대 지금까지 그렇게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렇죠.
방사들이 우리 쪽에서는.
네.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 떡배형부터 해서 보혜 누나부터 해서 광씨 누나부터 해서 많이들 오셨습니다.
기억난다.
예? 우리 MC들이 그렇게 많았잖아요.
그래요.
근데 지금은 딸랑 2명 있잖아요.
그렇죠. 딸랑 2명.
<laughs> 예.
제작진들이 속은 거지. 예, 2명이 제일 모자라거든.
<laughs>
그러니까 말 잘 듣고 일을 잘할 줄 알았는데, 아이고, 우리도 막상 해보니까 참 힘든 점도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게으름도 많이 피웠는데 정말 그분의 그 점에 대해서는 정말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네.
자, <laughs>
<laughs> 또 어떤 것 때문에 기억나요, 형님은?
그 떡배형하고 우리 세 명이서 차력쇼 했을 때
둘, 셋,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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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딸, 아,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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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손도 돕고 그분들에게 즐거움도 줄 수 있었던 것들이 기억이 남네요. 저희는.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지금 그 첫 촬영이 아마 그 여름이지 않았을까라고 하는데 기억나요?
여름이지 않았을까가 여름이죠.
여름이었나요, 그때가?
여름이야. 예, 여름인데 나는 이제 이 정장을 아까 저기 입고 온 이유가 첫방 때 이 옷을 입었기 때문에 가면처럼 당신도 이 색깔로 기억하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런 기억력은 뛰어나요.
예, 예.
근데 일한 기억력은 좀 떨어져.
날짜는?
<laughs> 날짜는 이제 기억이 안 나지. 그런 기억이 안 나, 솔직히.
우리가 그러면 이렇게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들도 지금 가물가물할 거예요. 저희랑 함께 화면을 보고 한번 그때 우리가 어떻게 했는지를 한번 지금 한번 만나보시죠.
그러시죠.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아, 예!
쬐. 세차하세요. 세차하세요.
아이고. 아이고야.
좀 빨리 드세요, 이거.
정말 내가 마음이 여러분들한테 좀 미안한 감이 좀 들어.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뭐 드린 것도 없이 정말 말 그대로 품앗이 그 프로그램이 정말 마음 한구석에 찌릿하는 그런 마음이 좀 남아서 제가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응. 네.
농촌 일손 돕기! 농촌 일손 돕기!
프로젝트!
프로젝트! 품앗이! 자, 화면을 보니까 정말 감격이란 말이 안 나올 수가 없네요. 그 뭐 의료봉사부터 해서 뭐 공연 또 뭐 세찬 배달까지 저희가 이제 함께 해왔던 그 노력들이 이제 쭉 이렇게 오는데 왠지 좀 기분이 좀 차분해지는 그러한 <laughs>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나는 참 좋아.
예.
우리 그 처음에 그 떡배형부터 해서 많은 분들께 함께 시작을 했는데, 아, 그때 그 우리 한 2년 전이잖아요. 2013년도면.
그치.
네? 우리 8월 달부터 시작해서 이제 9월 24일 날 첫 번 한 거 아닙니까?
그렇지.
와, 근데 참 내가 나이를 좀 많이 먹었구나라는 <laughs> 생각도 들고, 그리고 이제 보니까, 아, 우리가 정말 이렇게 많이 했어요? 거기다가 우리 난 사람이 한 2,000여 명 온지도 몰랐네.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거기다가 우리가 지금 아까 형님 말했다시피 정말 많은 일을 했는데, 그냥 막연하게 농촌 일손만 도운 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 뭐 게임도 많이 했잖아요.
예. 응.
그래서 얼마나 재밌었어.
그럼. 나 그중에서 그, 저기 말했던 떡배형하고 소위에서 차력쇼 할 때, 에이, 빨래집게를 걸고 말이야.
웃겼지. 네. 네.
이거 뛰고, 딱!
<laughs>
또 있잖아.
네.
입수! 와, 그 겨울!
내가 처음이잖아. 했구나.
해수욕장!
그렇지, 해수욕장에서 떡배형이랑 요거 한다고 요거 해가지고, 어?
아. <laughs> 졌어?
겨울에 그래갖고 내가 졌잖아 그때. 2014년 푸짐한 마음을 나누는 시간, 품앗이! 품앗이!
가위바위보!
야, 누나!
둘!
으아! 으아!
아, 지금도 생각하면 정말 좀 치가 떨린다. 와, 진짜 너무 추웠어 그때. 막 칼바람에 맞는 그런 느낌. 아, 그런 기억이 나요. 아, 정말.
그리고 그 직거래 우리 또 그 나주.
그래.
삼포.
맞아. 우리 또 품앗이 직거래 장터가 한참 또 우리가 열었었고, 또 이 도시와 농촌의 그 연결고리를 만들어주는 그러한 또 역할도 했잖아요.
네.
로컬푸드. 네.
근데 거기에 그 할머니가 참 재밌었어. 기억이 많이 남네.
그 뭐라고 그랬어?
한번 잡사봐.
<laughs>
뭐라더라?
뭐
죽여버려. <laughs>
상품 배추. 어머니 들고 한번 자랑 한번 해주세요.
예. 근데 이 배추를 먹으면 5년 살려면 100년을 살아요.
예. 저 카메라 보시고.
반개로. 그래서 김장 때는 전라도 삼포 배추 오면은 빼굽는 사람은 못 사. 빼굽는 사람은 못 사. 한번 잡숴보죠.
네, 우리 가요?
예.
네.
나는 우리 것이니까 집이들이 잡숴봐야지.
이게 어디에 좋아요, 이 배추가?
이 전체에 흰머리도 안 나고 안 늙어. 병이 없고 흰머리도 안 나고 예뻐지고 소화도 잘 되고.
어머니 한번 드셔보세요. 엄마. 맛이 어떤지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오물 담가! 오물 담가!
아, 재밌었어요.
아무튼 이런저런 정말 희노애락을 다 겪고 이제 100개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분들이 생각이 나네요. 정말 고생하신 분들이 바로 자원봉사자분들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야, 이 2,000여 명의 자원봉사자분들 너무 고생하셨고, 그분들이 없었다면 이 농촌봉사는 전혀 할 수가 없었다. 품앗이 자체가 없었다. 이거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예.
그 우리 그 자원봉사자분들은 꼭 가면 한 명씩 좀 튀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 진짜 재밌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그래요. 예, 정상적이지 않은 분들이 꼭 한 명씩 있어.
네. 형, 기억나시는 분 혹시?
<laughs> 예. 아, 그 중에서 자원봉사 중에서, 아, 기억나는 분이 여성분인데, 예, 노래도 잘하고, 뭐 그런 분이 있어요.
예.
비정상적인 분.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나머지 분들은 예, 그렇습니다.
1인 2조로.
이렇게.
금술 좋아지겠다.
아니, 봉사단장님, 1인 2조가 뭡니까? 2인 1조지.
<laughs> 나는 당연하듯이. 난 당연하듯이. 오.
분들은 예, 그렇습니다.
1인 2조로.
분들은 예, 그렇습니다.
1인 2조로.
그분은 근데 봉사정신 하나 투철하신 분이죠.
그렇죠.
예.
근데 우리 지금까지 우리 봉사자분들 참 재밌고 유쾌했던 분들 많고 또 특히나 또 많이 또 도와주셨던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었는데.
그렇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 자원봉사자들 그 활동했던 것을 보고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합시다.
그 활약을 한번, 그래, 자원봉사분들 우리 활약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저희와 함께 떠날 봉사자를 소개합니다. 소개하겠습니다.
봉사단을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너무너무 더웠어요. 너무너무 더웠어요.
더웠어요.
네.
시간이 지났어. 이거 고통이다 싶어요.
대박. 진짜 나 대박. 와, 진짜 시원하다.
진짜 시원하네.
밖에도 엄청 더웠는데 여기 오니까 이거는
진짜 시원하다니까? 시원하지?
나 진짜 사우나 것 같아.
이야, 생각보다 힘들다, 야.
원래 소도 잡아보지 낙지.
이걸 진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이거 하신 거예요, 진짜? 야, 나 이제까지 배추 담그면 그냥 사가지고 했는데 이렇게 힘드신지 몰랐네요.
안타까워요. 농사도 풍년이 돼야 마음이 이렇게 자식들 마음이 다 그런데 부모님 마음이 어쩌겠습니까? 농사지어서 자식들 뒷바라지하고 그러는데 좀 마음이 아프지만은.
아, 진짜 몸은 만신창이가 돼가는 것 같은데 마음은 진짜 너무 뿌듯하네. 너무 뿌듯해. 이게 봉사고 농어촌 일손 돕기구나. 아, 그런 걸 새삼 느낍니다.
덕분에 금방 끝나버리네 이거. 와, 빨리 끝났구만. <laughs>
혼연일체가 돼가지고 이렇게 정말 그 몸과 마음을 사리지 않고 잘 해주시고 예, 예. 다시 한번 예, 고마움을 느꼈습니다.
이 농산물 잘 팔려가지고 대박 나면 삼겹살 파티 하게요, 가을에.
와! 네.
진짜 오늘 오신 분들 땀 한 방울 한 방울이 저희 농사를 흙을 만져서 하면은 진짜 가뭄의 단비 같은 그거는 오늘 진짜 내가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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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부분. 그리고 또 아무튼 간에 품앗이 참 CMB 광주 CMB 품앗이 프로그램 참 하면서 이렇게 시골 진짜 힘든 환경에 이런 단비 같은 봉사활동 이렇게 해준 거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자, 이제 뭐 화면을 보니까 정말 많은 일들을 하셨네요. 많은 일들을 하셨고 또 보람도 느끼셨고 또 정말 우리만 함께 한 게 아니라 가족들이 함께 했던 그런 부분도 기억이 납니다.
예. 예, 그 정말 우리 사계절 아닙니까?
그렇지.
봄, 여름, 가을, 겨울.
겨울이면 춥다고 정말 힘들었고 여름이면 이 무더위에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탈수 증상까지 정말 보이면서 일하신 분도 있었어요.
특히나 배추.
배추. 본인은 배추.
너무 힘들었어, 배추.
진짜 날씨도 추운데 그 배추 뽑기가 보통이 아니었습니다.
아, 그 농가의 그 아픔들, 슬픔들, 그 농촌의 배추를 다 엎었을 때 그 마음들 생각하니까 지금 그 왠지 모르겠죠.
그래요. 그 마음,
마음이 미어지네.
정말 내 자식 같은, 내 새끼 같은 그런 배추들 전부 다 키워서 이게 또 파동 때문에 다 갈아엎어야 되는 그런 상황.
네.
정말 마음이 아팠던 그런 그 기억도 나요. 예.
그리고 또 뭐 다른 뭐 농작물 뭐, 예.
그리고 나는 이제 뭐 여름에 특히 이제 영광에 가면 지금 생각하고 싶지 않은데 2만 평 거름주기 있잖아, 거름주기.
아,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어떻게 했냐면 딱 떴어.
음.
아, 보기에는 괜찮더라고. 냄새도 안 나고. 떠서 계속 날랐지. 날아서 보니까 뭐 김이 올라와. 김 더 올라오는데 그 냄새를 맡는 순간에 거의 돌아가실 뻔했어요. 아, 그리고 더운 데다가 너무 지쳤어. 그래갖고 제가 눈치껏 일했던, 눈치 보면서 카메라 없으면 숨었다가 카메라 숨었다가 <laughs> 제가 잔머리를 썼던 기억이 납니다. 실은. 아, 너무 힘들더라고.
그리고 형, 우리 그 봉사자분들 보면 정말 뭐 연령대가 진짜 많아요.
<clears throat>
우리 그 뭐 우리 뭐 인제 막 3살 된 아이부터 해서 뭐 80세 된 예, 우리 그 어르신들까지 다 와서 우리 봉사자 다 참여했잖아요.
그래. 맞아요. 어르신들. 그래. 제가 박수를 쳐드리고, 박수, 박수.
진짜 그분들에게는 박수 한번 보내죠.
야, 이런 분들은, 네.
아까 우리 금방도 이렇게 VCR 봤지만은 이렇게 열심히 또 해주셨고 처음에는 그냥 방송인 줄 알고 그냥 대충 왔어.
네.
준비도 안 하시고 오셨어, 솔직히.
그렇지. 그러다가 이제 본격적인 일이 시작이 되면서, 이거 장난이 아니네, 이거? 이거 뭐지?
하다 보니까 예?
뭐지 하다가 혼자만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함께 다 오셨잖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하게 되는, 해야 돼, 해야 돼.
<laughs>
이거 안 하면 큰일 나는 거야. 해야 되는 상황까지 가면서 마지막에는 좀, 마지막 클로징 찍을 때 보면 알겠지만 표정이
다들
정말 그분들은 죄송한데 그래도 마지막에는 보람을 느끼고 가는. 그러니까 와서 일을 하고 나서 아 정말 이렇게 일할 줄 몰랐다. 너무 힘들다. 근데 마지막 말이 어떤 말이냐. 품앗이는 이런 방송이었구나. 품앗이는 정말 일을 하는구나. 해주고 오는구나. 그러면 힘들지만 정말 주변의 이야기도 많이 하겠다고 이야기를 하신 분들이 많아요.
특히나 우리 또 가장 또 고마워할 봉사자분들이 누구냐면 우리 팀장님들.
그렇죠. 그럼요.
일단 우리 진주아 누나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예, 우리 봉사단장님이죠.
지금까지. 예.
봉사단장님으로서 뭐 가수로서도 활동을 하지만 정말 봉사정신이 투철하신 바로 진주아 단장님.
단장님. 그렇지. 그 밑에 뭐 사우나 팀들 데리고 왔죠.
그다음에 많죠. 사우나 팀들. 그다음에 예.
네, 또 가수분들도 데리고 오셔서 또 공연도 이렇게 보여주셨죠.
많이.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제 우리 품앗이 봉사단이 또 출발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네.
아, 그리고 농촌 일손 돕는 것도 돕는 거였지만 그 외에 또 만났던 분들 있잖아요. 좀 재밌었던 부분들이 많아.
많았지.
예, 생각나는 거 있어?
그 보성에 버스 정류장 할머니 기억나네.
아, 나는 또 구례 그 마을이 생각나. 아, 그 마을에 스피드 퀴즈 하는데 이 <laughs> 문제를 냈잖아.
네.
어? 나오나 남진하는데 본인이 직접 답을 이야기해버리는 그런 사태가 막 벌어졌던 그런 것도 재미가 있었던 기억이 나요.
아, 재밌었어. 아, 그냥 정말 우리 그 어르신들 정말 많이 보고 싶네.
아, 맞아, 맞아.
지금이라도 보고 싶은데 혹시 VCR로 볼 수 있나 모르겠습니다.
예.
네, 한번 만나보시죠. 응.
오만 늙은 사람을 이리 갖다 어디단가.
이쁘네.
이뻐, 이뻐.
이뻐.
늙어도 쭈글쭈글해갖고.
쭈글쭈글한 건 피면 돼.
뭘로?
다리밀어.
아주 죽으란 데라.
<laughs>
아유, 100개. 나가 어찌 몰라, 나 그런 거.
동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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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물. 오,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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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몰라. 원생이,
오, 정답! 이거 뭐야, 이거?
오리,
정답!
나 몰라.
목 긴 거, 목 긴 거, 목 긴 거.
아, 그 김.
김 정답! 진짜? 이렇게, 할머니.
나하고.
자, 하나, 둘, 웃어야지, 웃어야지, 웃어야지. 하나, 둘, 셋.
울어 울어 누가 울어 이런 노래를 불렀던 가수, 아주 남진과 라이벌 가수.
울어 나! 아, 이거.
나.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아, 그 노래 아닌가?
아, 그건 아니.
아, 그 노래 아니고, 그 노래 아니고 하면서 남진하고 다른 노래.
남진과 맞대결했던 나훈아.
아유. 틀렸어, 틀려. 그 말이 틀려.
아, 아버지 그 이야기하면 안 되는데. 뭔데? 아버지 나와야 되는데. 나와야 돼. 뭔데?
이걸 어떻게 표현해, 이거요? 영화 감독. 영화 감독.
영화 감독이.
아, 말을
말을 하시면 어떻게? 잘 못 듣겠는데요, 그.
야, 이거 어렵다.
이거 있잖아요. 잘 못 듣겠는데요. 이렇게. 자, 시작.
아, 잘 못 듣겠는데요. 아, 잘 못 듣겠는데요. 하는 그, 아, 이거. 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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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구.
땡구. 잘 못 듣겠는데.
땡구, 아니요, 맞아!
신명대! 신명대! 이렇게 하고 싶네요.
아, 이렇게 어렵다. 이것은 이렇게 하는 거, 이거.
춘향이 안 오고 뭐하냐? 이 사또의 수청은 되겠느냐?
97에 안 근 사람이 그 97에 안 근 사람이 그
나의 수청을 받아 줄 것이야.
못 받을 줄도 같다.
우리 춘향이 얼굴을 봐야 되지 않겠느냐?
아니, 못 봐.
고개를 들거라.
안 들어.
어서 들지 못하느냐?
못 들어.
고개를 들거라.
못 들어.
고개를 들거라. 춘향이 얼굴을 다시 한번 오랜만에 보자. 자, 자, 춘향아.
인자는 늦게 왔으니 안 보는데.
얼굴을 돌려보거라. 얼굴.
자, 이런 저희가 지금까지 100회까지 달려왔는데요. 앞으로도 쭉 열심히 저희가 계속해서 쭉 품앗이는 농촌 일손 돕기, 또 정말 그 행복한 농촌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뛰느냐? 이렇게 뛰겠습니다. 달려!
계속 뛰어.
달려!
달려! 자, 이렇게 우리 인태형처럼 이렇게 발로 뛰는 저희 품앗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특히나 우리 농촌에 우리 봉사자분들 좀 많이 오셔가지고요. 저희랑 같이 함께 더욱더 아름다운 행복한 그런 농촌이 네, 함께 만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좀 많은 좀 성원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우리 농촌의 일손이 필요한 우리 농촌에 계신 모든 분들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 바로 언제든지 달려가겠습니다. 농촌을 저희가 일손을 열심히 가서 돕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물러가고 또 다음 회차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자 이제.
뭐 이렇게 많이 잡고 고여? 어? 아, 나 형 때문에 미치겠어.
농촌 일손 돕기!
아, 나 진짜 프로젝트!
품앗이! 달려! 달려!